이십일 세기 민족일보 티비 뉴스 브리핑입니다. 총 다섯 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태평양 사령관 지명자 대만전 가능성 높아. 존 아퀼리노 인도태평양 사령관 지명자가 이십삼 일 대만을 침공하려는 중국의 위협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더 심각하고 임박했다라고 강조했다. 아퀼리노는 상원 군사위원회에서 중국은 대만 통일을 일 순위로 생각한다. 미국은 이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방위력 증강 계획을 실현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다. 아퀼리노는 톰 코튼 공화당 상원 의원이 이르면 내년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수 있다고 언급한 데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앞서 코튼 의원은 러시아가 이천십사 동계올림픽을 개최한 뒤 며칠 만에 크림반도를 합병했다라며 중국도 이천이십이 년 이월 동계올림픽 후 대만 통일을 강행할 수 있다고 전했다. 아퀼리노는 대만전이 벌어진다면 동맹국으로서의 미국 위상도 위태롭다라며 이 문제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훨씬 더 가깝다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밝혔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란, 미국에 굴복하지 않을 것, 조건 없는 제재 해제 촉구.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가 제재 완화를 위해 미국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기존 입장을 재차 강조했다. 이란력으로 신년인 이십일 일 하메네이는 미국이 모든 제재를 해제해야만 이란은 핵합의를 지킬 것이라며 미국인들은 제재가 해제될 것이라 말했지만 실제로 해제되지 않았다라고 지적했다. 이어 미국의 약속은 신뢰성이 없다라며 만약 현 정부가 이란 제재 정책을 지속한다면 실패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하메네이는 오는 유월 예정된 이란 대선 이후에도 미국의 제재가 유지될 것이라며 관리들에게 그에 맞는 경제 계획을 주문했다. 바이든은 핵 합의에 복귀하겠다라고 언급하면서도 이란의 핵 동결을 전제로 하겠다는 입장이다. 전제 조건 없는 제재 해제를 요구하는 이란과 입장 차이가 분명해 갈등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웰, 부정선거 부인했다는 보도에 가짜뉴스 반박. 씨엔엔은 이십삼 일 시드니 파웰 변호사가 재판에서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에 부정투표가 있다는 주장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다고 보도했다. 앞서 투표기 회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 대신 언론에 출연해 대선 결과에 의문을 제기하고 소송을 대리한 파웰 변호사에게 거액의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한 바 있다. 씨엔엔은 파웰 변호사 측이 재판에서 대신 언론에 출연해 발표한 성명들은 격양되고 정치적 수사로 차 있었다. 부정선거는 본질적으로 있을 수 없고 심지어 불가능하다는 딱지를 붙였다라고 강조했다고 전했다. 트럼프 최측근으로 알려진 파웰의 이 같은 발언에 또 다른 배신자가 나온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됐다. 이날 저녁 파웰은 가짜뉴스들이 자신이 하려는 청원을 왜곡하고 있다라며 그동안 지켜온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라고 분명히 했다. 그러면서 이번 청원은 투표기 회사가 잘못된 관할권에서 제기한 소송이기 때문에 기각돼야 한다고 주장한 것이며 소송이 폐기되지 않으면 워싱턴 디씨에서 텍사스로 소송을 옮겨달라는 요청을 한 것뿐이라고 설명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미 고위급 회담의 비난 여론 쇄도. 바이든 행정부가 중미 고위급 회담 이후 여론의 거센 뭇매를 받고 있다. 일각에서는 굴욕적 회담이라며 블링컨을 경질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데일리 와이어는 십팔 일 알래스카에서 열린 회담이 바이든 행정부의 요청으로 이뤄진 것이라며 중국과의 양자 관계를 개선하려는 시도였으나 중국의 문제를 거론하자 중국이 노골적으로 미국을 조롱하고 공격했다라고 평가했다. 리처드 그레넬 전 국가정보국장은 바이든은 약하다. 많은 다른 나라들이 그것에 대해 기뻐하고 있다라고 지적했다. 정치평론가 마이크 세르노비치 또한 미국이 굴욕적인 회담을 했다라며 중국과의 첫 전투에서 형편없이 졌다라고 힐난했다. 프레드 안보정책센터 대표는 블링컨 국무장관에 대해 어리석게도 중국 관리들이 발언을 되받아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다라면서 블링컨은 방어적이고 일관성도 없었으며 바보 같은 미국이 돌아왔다의 슬로건만 되풀이했다라고 맹비난했다. 한편 이들의 날선 공방이 친중 이미지를 지우기 위한 보여주기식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실제 블링컨 국무장관과 오스틴 국방장관은 모두 차이나 게이트에 연루된 인물로 중국과 깊은 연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북 단거리 미사일 발사에 바이든 즉답 회피. 북의 단거리 미사일 시험 발사 보도에 바이든 대통령이 평소와 같은 사업이라고 언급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십삼 일 북이 단거리 미사일을 여러 발 발사했다고 전했다. 북의 시험 발사 소식이 외신 보도를 통해 알려지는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다. 북은 이에 대해 어떠한 입장도 발표하지 않고 있다. 존 커비 국방부 대변인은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지금은 언급할 것이 없다라며 구체적인 답변을 회피했다. 바이든도 미사일 발사가 테스트인지 도발인지 묻는 질문에 평소와 같은 일이라며 모호하게 대답했다. 미국과의 외교에 영향을 미칠지 묻는 질문에는 아무 말 없이 서둘러 자리를 피했다. 남코리아 국방부는 서해안에서 두 차례 순항 미사일 발사를 감지했다고 밝혔다. 트럼프 집권 시기인 이천십칠 년 이후 북이 핵시험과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한 적이 없는 것과 대비되는 모습이다. 바이든 정부 들어서 중동뿐만 아니라 극동에서도 전쟁 가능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 삼월 이십오일 뉴스 브리핑 마칩니다.